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리버시의 기본 개념을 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버시는 제가 화면에 흑돌이랑 백돌을 섞어서 두었는데요. 흑돌 자리에는 돌을 놓으면 좋고 백돌 자리에는 돌을 놓으면 좋지 않습니다. 상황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리버시는 적이 흑돌 자리에 돌을 놓으면 좋습니다. 리버시는 돌과 돌 사이에 다른 색깔의 돌이 있다면 그 돌을 먹는 땅 따먹기 형식의 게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땅 따먹기에 익숙하신 분들은 잘 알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대충 게임 설명이 끝났습니다. 한번 게임 월드로 이동해볼까요? 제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되었어요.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좌에서 우로 난이도는 하, 중, 상에 위치합니다. 저는 흑돌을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캐릭터는 유우코라는 캐릭터인데요. 가장 어려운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매우 강적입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는 제 밥이 될 예정입니다. 사람과 하게 되면 머리가 아파오는 게 바로 이 리버시지만 봇들은 머리가 알파고처럼 똑똑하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아까 알려드린 방법만 기억하신다면 간장게장에 밥그릇 한 공기 뚝딱 넘기는 것처럼 금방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저도 항상 사람이랑 하면 지기 때문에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적어도 어디 가서 그냥 규칙은 알고 있는 정도로 한다고 보일 수 있을 정도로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마음 가는 곳으로 돌을 한번 놓아보세요. 그럼 거기가 분명 정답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리버시의 정답은 없어요. 위기인 듯 하면서도 하다 보면 위기가 사라지는 이런 맛에 리버시를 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사실 뇌놓고 할 수 있는 게임 중 가장 좋은 게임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물론 흑돌과 백돌을 뒤집는 건 매우 귀찮은 작업 중 하나이기는 합니다. 인공지능이 대신해주다니 정말 세상 좋아졌지 뭐예요. 인공지능 만세. 플레이 시간이 팔 분이라 매우 길기 때문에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슈, 시슉 시슉. 빠르게 영상이 넘어가는데 제가 실수로 배경음악이랑 효과음을 빠르게 설정을 못해서 따로따로 움직이는 연출이 되었습니다. 조금 괴리감이 들 수 있는데 쿨하게 무시해주세요. 더위를 피해서 컴퓨터를 옮겼는데 에어컨이 있는 곳은 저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족들 눈치를 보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사운드를 체크하기엔 당장 뒤에서 레이저 광선을 마구 발사하고 있어서 엄청 무섭네요. 당장이라도 컴퓨터를 끄라고 할 것 같아서 몸을 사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리버시는 모서리를 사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지만 이 인공지능은 말씀드렸다 시피 뇌가 없기 때문에 적을 모르고 나를 모릅니다. 그래서 저 혼자 백전백승 가능합니다. 모서리를 사수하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모서리를 사수하고 진다는 건 내일 해가 서쪽에서 뜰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것으로 생각하면 편합니다. 이렇게 리버시에서 제가 봇들을 게살 발라먹듯 하나하나 발라먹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야근 각이라 미리 회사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 도망치겠습니다. 슈, 시슉 시슉.